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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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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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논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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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그 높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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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36절 말씀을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모든 것을 주관하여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하염없이 주심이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예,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3장 27절에서 36절 말씀을 쭉 보시게 되면은 세례 요한이 6가지로 자신과 세례 요한과 예수님과 이렇게 대조하는 그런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6가지가 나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35절 말씀 보시게 되면 예수님은 만물의 주관자시다. 그런데 자기는 27절 말씀 보시게 되면 자기는 하늘에 주신 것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만물의 주관자고 자기는 그냥 그 하늘에 준 것만 나는 받을 수 있는 받는 자고 우리 주님께서는 주시는 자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과 자신을 대조하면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지만은 자신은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자다. 그리스도라는 뭐냐? 구원자, 메시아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메시아다. 이 세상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할 자로 이 땅에 오셨지만은 자기 자신은 길을 예비하는 자로 나를 불렀다라는 것이 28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고 자기는 그 길을 예비하는 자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예수님은 신랑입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은 신랑의 친구일 뿐이다. 신랑 그 옷을, 그 잔치, 결혼잔치를 준비하는 그 신랑의 친구일 뿐이다라는 것을 29절에 그렇게 예수님과 자기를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예수님은 흥해야 되고 자기 자신은 쇠해야 된다라는 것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30절에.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진정한 메시아지 나는 그냥 그 예수님이 오시는 그 길을 준비하는 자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다섯 번째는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오셨다.
31절에 그런데 자기는 땅에 속한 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온 자는 하늘에 있는 것을 말하고 땅에 있는 자는 땅의 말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내가 경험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우리가 옛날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서울 갔다 온 사람, 서울 갔다 오지 아니한 사람이 서울 갔다 온 사람보다 더 서울에 대한 말을 더 잘한다고. 안 가본 사람이 더 잘해요. 군대 안 갔다 온 사람이 군대 얘기를 더 잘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실제로 맞지가 않아요. 그 말은 틀린 말이죠. 그러니까 허풍을 떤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하늘로부터 오셨기 때문에 하늘의 이야기를 하지만 나는 땅에 속한 자이기 때문에 땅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은 자신은 아니다. 35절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6절에 뭐라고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냐면은 아들을 믿는 자에게, 이 하나님의 아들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위해서 정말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그 하늘의 말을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이 66권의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만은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영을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의 영으로 인해서 이걸 쭉 기록한 것이 성경 66권인데, 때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우리말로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우리 사람의 말로 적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지 못하는 구절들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수가 없고 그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은 그 시대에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 오셔서 하늘나라 이야기를 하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이게 무슨 이야기야 이러면서 전혀 예수를 영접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저와 여러분은 시간이 지나고 많은 우리의 선배의 많은 선지자들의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오늘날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는 것은 큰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은혜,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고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넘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저분들이 승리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